최민석 초단편 소설집 천사 이재만. 이 소설은 이재만의 전생에 관한 이야기다. 이제 밝히지만 사실 나는 이재만의 전생에 대해 일찍이 들은 적이 있다. 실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지난해 나는 자전거 교통사고를 당하며 잠시 동안 저승에 다녀왔다. 마포구 상수동 소재 골프 연습장 앞 사각지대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예의 없는 구형 그랜저에 부딪혀버린 나는 운전자가 내려 아이 시앙 이게 무슨 개재수야 하며 바닥에 침을 태태 뱉는 순간 내 육체는 예의 없는 구형 그랜저의 앞바퀴에 깔려 있었지만 내 영혼은 대류권과 성층권을 지나 종교계에서 말하는 천국 성전에 도달한 경험을 한 것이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길 죽는 순간 자신의 일생이 주마등처럼 모두 스쳐 지나간다고 했는데 그때 내가 본 것은 죽어가는 이 땅의 문학을 위해 손가락이 보이지 않을 만큼 타이핑을 열심히 하는 청년 작가의 모습, 즉 아, 인생은 괜찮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 기부해 주십시오 하는 나의 일상적이고 변함없는 모습뿐이었다. 이런 말을 내 입으로 해서 못하지만 이게 다 내가 이재만의 전생을 봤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뜻밥이니 그러려니 해주기 바란다. 그나저나 대류권을 지나 성층권에 도달하자 오존층이 나왔는데 기이하게도 그곳에는 구멍이 난 곳마다 누가 배출한 이산화탄소 때문에 구멍이 났는지 그 원인을 제공한 사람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꽤나 큰 구멍 옆에 흰 기체가 마치 솜사탕처럼 뭉쳐진 채로 있었는데 그 솜사탕의 모양을 자세히 보니 그것은 내 이름이었다. 이런 뜬금없는 자기 고백은 서사의 전개에 어울리지 않을 수 있으나 이건 역시 내가 이재만의 전생을 봤던 그날의 일들을 빠짐없이 기록하기 위함이니 그러려니 해주기 바란다. 덧붙이자면 나는 스스로 범한 환경오염에 관해 이토록 솔직히 고백할 줄 아는 담백한 작가인 것이다. 여하튼 천국에 당도하니 그곳에는 드라마 천국의 계단처럼 천국에 이르는 계단이 있었는데 그것은 신기하게도 구름처럼 흰 기체들로 구성돼 있었다. 하지만 그 구름을 밟는다 하여 갑자기 기체가 사라지는 일은 벌어지지 않았다. 이 역시 덧붙이기엔 못하지만 나의 내면은 이토록 일체 욕심과 미련이 없이 텅 비어진 것이다. 천국의 계단을 지나 마침내 천국의 문을 열려는 찰나 그 시각 상수동에 소재한 사각지대 앞에 선 예의 없는 구형 그랜저 운전자는 시향 보험 독박 쓰게 생겼네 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었다. 나는 담백하고 쿨한 사내이므로 그런 욕설쯤이야 가볍게 무시하고 천국의 문을 열었는데 굉장히 익숙한 얼굴의 사내가 나를 반기며 인사를 건네는 게 아닌가. 하하, 손님 어서 오십시오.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 이 얼굴의 주인공은 일전에 내가 마포구 소재 M동에서 엔진오일 갈러 갔다가 기어오일도 바꾸시라며 단 10분이면 끝난다고 해놓고 1시간 동안 기다리게 만들었던 카센터 주인 이재만이었다. 그 몹시도 평온한 얼굴로 마치 밀가루 통에 얼굴을 쑤셔박고 나온 것처럼 서 있었는데 내가 알던 그의 평소 모습과는 조금 다른 면을 띠고 있었다. 어쩐지 엉덩이를 쭉 빼고 허리를 굽히고 있는 모습이 뭔가 모르게 자신감이 결여된 것 같았고 결정적으로는 목소리 톤이 완전히 다른 것이었다. 그는 변성기를 거치지 않은 미소년처럼 맑고 고운 미성을 소유하고 있었다. 이때 나는 일전에 감명 깊게 보았던 영화 파리넬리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는데 그것은 이탈리아의 거세던 남자 소프라노 가수에 관한 영화였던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이재만에게 아니 목소리가 어찌 된 것이오 하고 물었는데 그는 예의 그 모기처럼 사춘기 이전 소년의 미성으로 네, 저는 천국의 내시입니다 라고 답했다. 나는 아니 여기에 그런 풍습이 있단 말이오 하며 반문하였는데 그는 원래는 없었지만 제가 지난 생에 인간계에 내려가 카사노바로 살았기 때문에 이곳에서 내시 천사로 살며 신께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생에는 다시 한번 인간계로 내려가 평범한 남자로 살아갈 것을 기대하며 말이죠 라고 했다. 나는 인세를 제3세계 구호에 서는 작가인 만큼 아니 그때까지 어찌 기다린단 말이오 하며 그의 신세를 가슴 깊이 염려했는데 그는 걱정 마십시오 헤헤. 이곳에서의 시간은 지상에서의 시간과 달리 돌아갑니다. 우리는 환생을 할 때마다 항상 인간계 시간의 기준으로는 과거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인간계로 돌아가면 천국에서의 일은 모두 잊어버립니다. 인생이 제로섬 게임이듯 천상에서의 경험도 제로섬으로 돌아가 다시 한번 지상에서의 삶을 평가받는 것이지요. 다음 생에는 절대 남봉짓은 하지 않으며 평범하게 살 겁니다. 헤헤 라고 대답하는 게 아닌가. 정리하자면 천상에서 인간계로 내려가는 사람들은 언제나 지난번 생이 끝난 다음 날로 태어나기 때문에 물리적 시간의 기준에서 보자면 과거로 회귀한다는 것이었다. 나는 그런 게 있군 하며 감탄했다. 그럼 혹시 나도 인간계로 다시 내려가면 막 죽었던 시점으로 돌아가는 건가? 그렇습니다. 환생을 하게 되면 사고를 당한 다음 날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만약 착오가 있었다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사고를 겪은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가 깨어나게 됩니다. 착오라니. 아니, 죽을 운명이 아니었는데 실수로 저승으로 왔다는 것이죠. 그렇군. 나는 뭐 빨리 죽어도 상관없는데 인간사에 대한 미련도 없고 말이야. 책도 팔리지 않는다고 뭐 여기 있으면 세금 낼 필요도 없고 골치 아픈 투표도 할 일이 없지 않은가. 정말이지 뽑아줄 사람이 없거든. 하하, 그렇지만 그것이 인간의 의무입니다. 저는 그게 그립습니다. 다시 환생한다면 세금도 꼬박꼬박 내고 투표도 열심히 할 겁니다. 그렇군. 그나저나 인간계로 돌아간다면 뭘 하며 지낼 건가? 네, 제가 여기서 천국 마차를 끌고 다녀보니 적성에 딱 맞고 좋습니다. 저는 카센터나 하며 지낼 겁니다. 나는 아, 역시 하며 탄성을 질렀다. 그래서 자네가 그렇게 시간관념이 없었구먼. 천상에서의 시간과 지상에서의 시간은 매우 다르다네. 부디 시간 잘 지켜주시게나 하고 난 뒤 우리는 헤어졌다. 왜냐하면 내가 천상으로 올라간 것은 실수임이 밝혀졌기 때문이다. 내가 다시 마포구 상수동 소재 골프 연습장 앞 사각지대에서 음 하고 고개를 흔들며 깨어나자 마침 예의 없는 구형 그랜저 운전자는 아이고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하며 내 목을 붙잡았다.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가는 동안 그에게 다시 한번 괜찮냐고 문자메시지가 왔기에 나는 괜찮다고 단문자를 보냈다. 그리고 잠시 뒤 나는 수리는 제가 아는 괜찮은 카센터가 있으니 그곳에서 하면 어떻겠냐고 문자를 보냈다. 그리고 한 문장을 덧붙였다. 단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립니다. 정리하자면 전생의 이재만은 천사 4시였다. 천사 이재만 끝.